아, 아, 하이킹님, 지금부터 쉽게 알려드릴게요. 그 직급 올리는 법은 노점을 누르세요. 노점 누르면 직급 영패라고 나와요. 하나 현명령 이거 사시면 돼요. 현명령 이거 나오는데 이거 이제 한 세 개 필요할 거예요. 메뉴 누르시고 직급 누르면 이게 순백 여기 현명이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세 개 필요하다고 나올 거예요. 진급 누르려면 이제 현명령이 필요한 거죠. 노점 누르셔서 이제 직급 영패, 현명령 이걸 세 개 구입한다. 구매 온 하면 이게, 이게 세, 생겨요. 생겨서 직급 누르면 된다. 진급 누르면 된다. 오케이? Good.